자, 그럼 지금부터 신덕일창조 덕일산업의 신사옥 준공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태영 종합건설 주식회사 귀사는 덕일산업 주식회사 신사옥 건립에 열과 성의를 다하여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감사의 마음과 뜻을 담아 준공 기념식을 기하여 이 패를 증정합니다.
감사패.
이천십오 년 시월 십오일 덕일산업 주식회사 대표이사 유기덕. 네, 전달 부탁드립니다. 감사패 건축사 사무소 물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유기덕.
해외 법인으로 필리핀 세부의 라뿌라뿌, 라뿌라뿌의 그 디케이라는 어, 해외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는 육천팔백 스퀘어 미터가 되겠고 종업원은 백오십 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주요 생산품은 자동차용 플라스틱 파트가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상당히 반갑고 또 즐겁습니다. 우리 평택에 어, 덕일 산업에서 대규모 어, 예산을 투입해서 공장 우리 신사옥 어, 준공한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지역 우리 기업이 발전하면서도 또 잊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역 사회의 사회 공헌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고 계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사십육만 시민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엘지전자 확장, 각종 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대한민국 국가 경제의 중심지로 성장하여 살기 좋고 기업하기 좋은 신성장 경제 신도시 평택으로 거듭 태어날 것입니다.
我感到新工厂是刘会长作为一名优秀企业家一幅卓越的作品。
제가
이번 참관을 통해서 이 신공장은 유 회장님의 우수한 기업가로서의 탁월한 작품인 것을 느끼게 됐으며.
특히 덕일산업주식회사는 이렇게 크게 성장을 시킨 유기덕, 유기덕 대표이사는 탁월한 경영 경험뿐만 아니라 기업이 갖는 사회 기여도를 크게 생각하셔서 지역 발전에 상당히 많은 참여를 하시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도 나눔 활동을 통해서 사회공헌도 많이 하시는 훌륭한 경영입니다.
오늘 특히 오늘의 주인공이신 우리 어, 유기덕 어, 대표님과 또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어, 유기덕 회장님을 모시고 또 불철주야 노력해 주신 어, 모든 임직원 여러분께 깊은 업계를 대표해서 깊은 어, 감사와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Work with you and K D in uh, this, this operation to provide uh, components to the global marketplace. We're excited about the opportunity that you've created with your vision in the manufacturing center, and we look forward to creating a, an expanded presence globally between Javis and Duckil to service all of our clients globally.
하셨는데 오늘 이 우리 신청사 준공식을 계기로 해서 우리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시작이 꼭 소기하시는 성과를 몇 곱절 이렇게 거두시기를 소망합니다.
시대의 변천과 함께 우여곡절을 겪으며 적지 않은 시련을 이겨내고 건실한 발전을 이루게 되었음은 오직 여러분의 격려와 성원이 없었다면 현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규모보다는 기술이 큰 기업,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최고의 자동차 부품 회사로 도약하겠습니다. 덕일산업 하나, 둘, 셋!